이천이십사 한국장애인인권상 공공기관부문 한국공항공사. 한국공항공사는 누구에게나 편리한 공항을 만들기 위해 편의시설과 서비스를 지속해서 개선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단속 시스템을 구축해 장애인 주차구역의 불법 주정차 차량이 크게 줄었으며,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장하고 생활 편의를 향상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전동카트인 포티케어 서비스를 통해 공항 내의 편의성을 향상하고 현장 접수 시 사각지대가 없도록 유니버설 키오스크를 도입해 교통약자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이 외에도 장애인 전용 우선검색대, 교통약자 전용 승하차구역, 전동휠체어 충전존, 교통약자 전용 체크인 카운터와 같이 차별 없는 공항 서비스를 구현하는 등 장애인 인권 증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천이십사 한국장애인인권상 공공기관부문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사장 직무대행 이정기입니다. 먼저 한국공항공사가 제이십육 회 한국장애인 인권상 공공기관 부분에서 수상기관으로 선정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공항공사는 전국 십사 개 공항을 관리하는 공기업으로서 고객의 안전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공항공사는 앞으로도 장애인 인권상 수상기관에 걸맞게 차별 없는 여객 지원과 맞춤형 배려 시설을 지속적으로 확대하여 장애인 인권을 위해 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의 영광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